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HLB 되겠습니다. HLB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오늘 다시 한번 보여줬습니다. 자, 98,900원 10만원을 찍어줬네요. 제가 9만원대까지는 반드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까지를 이제 한 방에 거래량을 실어 돌파해준 다음에 기준봉을 세워버렸어요. 자, 새롭게 기준봉을 세우고 지금 상단 박스권에서 지금 3파동의 새로운 시작을 알렸다. 야, 정말 엄청난 대상승이 있지 않고서야 쉽지 않은 그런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에 대해 당연히 뉴스가 나왔거든요. 그러한 뉴스 내용 한번 알아보고, 오늘은 특히나 아무래도 HLB만큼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 분석법에서 좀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어디까지 날아갈지 제가 정확하게 확실하게 두 가지 말씀드렸죠. 9만원, 75,000원 여기까지 예측할 수 있었던 이유 말씀 한번 드리면서 영상 한번 분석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수급도 같이 말씀드릴 거예요. 수급 분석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쭉 챙겨 보시고요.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HLB 오늘 어마어마한 뉴스 때문에 같이 올랐는데, 자, 뉴스 먼저 한번 간단히 보시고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떤 뉴스가 떴냐? 자, 잠깐 보시자면, 자, 다름 아닌 간암신약 미처방의 예상 목록에 지금 등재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조금 자세하게 보신다면 HLB가 미국의 3대 PBM 중에서, 자, 옵텀RX가 리보세라닙하고 칼레리주맙 이 두 가지를 현저히 시판될 것으로 예상되는 의약품 목록에 포함됐다고 합니다. 자, 옵텀 RX 같은 경우는 지금 PBM 시장 20%를 차지하고 있죠. 이 PBM이 무엇이냐? 자, PBM 같은 경우는 미국 의료보험 시장에서 처방약 관리 대행 업무를 맡고 있는 업체예요. 그런데 이러한 PBM이 등재되지 않으면 사실상 판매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최대한 많은 PBM의 보험 등재를 지금 목록에 이름 올려야 하는데요. 올해 처방 예상 목록에 지금 연이어서 계속해서 올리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은 신고가도 신고가지만 무엇보다 의미 있는 거 엄청난 거래대금 동반해가지고 새로운 박스 상단을 만들어냈다는 게 굉장한 의미가 있겠죠. 어쨌든 우리가 중요한 건 언제다? 5월이다. 5월 달에 모든 승인 결과가 다 나오기 때문에 5월까지는 날아갈 수밖에 없고, 그때까지 쭉 평단가 저점 잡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 지켜보시라라고 말씀드렸고, 그때그때마다 중간에 추가라도 타실 분들 같은 경우는 눌림목 구간 잘 잡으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지금 평단 2만원, 3만원씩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정말 축하드리고 쭉 가지고 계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그럴 수밖에 없다. 적어도 5월 전까지 다시 한번 미친 불꽃 폭등 일어날 수밖에 없다. 최소 5배 이상은 갈 수밖에 없다라고 장기적 관점도 다 말씀드렸어요. 단순히 그냥 제 느낌상으로 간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자, 수치적으로 의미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데, 오늘은 그 중에서 특히나 차트 공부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차트에 많은 이론이 있잖아요. 근데 이 이론이 적용되는 종목들이 좀 달라요. 종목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러한 보조지표, 그 차트의 이론을 딱 맞는 종목에 맞춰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마치 우리가 주방에서 고기를 잡는데 과일칼을 쓰면 안 되지 않습니까? 반대로 과일 깎으려고 하는데 고기칼을 쓰게 되면, 자, 여러 가지 세균이 옮길 수도 있고 손도 다칠 수 있고 그렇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딱 맞는 분석법, 분석 도구를 많이 사용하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 오늘 같은 경우는 엘리엇 파동 이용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가격대 예측 드리면서 말씀드린 거 한번 분석 들어갈 수 있도록 해볼게요.
두 번 다 가격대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굉장히 신기하신 분들 많고 저한테 커피 쿠폰도 많이 보내주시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하는 말들 다 근거 가져가시면서 정말 중요한 건 앞으로다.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적극적으로 대응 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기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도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께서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죠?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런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드릴 테니 연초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우선 HLB가 처음 바닥에서 미친 폭등 나왔을 때부터 우리가 조금 눈여겨봤어야 돼요. 그래서 항상 첫 상승 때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지금부터는 무조건 주목해 보시라라고 말씀드린 거죠. 요 구간. 그렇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쭉 눌리고 다시 한번 갈 수밖에 없다. 자, 보통 이렇게 한번 큰 구간을 만들어줘요. 큰 구간 만들어주고 요런 박스권에서 돌파해준 물량들 다시 한번 본전까지 준 다음에 떨궈놓고 수급의 손바뀜 일어난 다음부터 다시 한번 올라가거든요. 자, 그래서 1파동 그리고 2파동입니다. 그리고 눌렸을 때 그리고 3파동 이렇게 진행되게 되는데, 보통 이러한 상승 1파동 이후에 자, 상승 2파동이 나오면요, 적어도 이 상승 1파동보다는 크게 가거나 적어도 그와 동일하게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겁니다. 특히 대형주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HLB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자, 42,000원대 했어요. 저점 대비해가지고 기존에 미친 듯한 폭등 나왔을 때 퍼센트가 대략적으로 80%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42,000원부터 80%, 75,000원 구간까지 너끈히 지켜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고, 역시나 찍고 쭉 빠진 다음에 다시 한번 눌리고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눌림목 구간 다시 한번 상정해가지고 상승 1파동, 그리고 상승 2파동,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 3파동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가겠느냐라고 말씀드렸을 때 제가 적어도 9만원까지는 한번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언저리에서 분할 매도로 대응하시면서 쭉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린 거죠. 여기서 제가 단기적 목표가 드리는 것들은요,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짧게 짧게 드시는 분들 위해서 대응 위해 많이 말씀드립니다. 정말 평단가가 아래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런 구간들을 추가 매수의 타이밍으로 잡아가지고 본인의 평단가는 올라갈지언정 비중은 크게 해가지고 앞으로 길게 길게 크게 드셔야 된다는 거죠. 왜? HLB는 5월이니까요. 5월. 물론 피날레가 4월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달 정도 우리 간격을 두고 좀 지켜보셔야 돼요. 자, 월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지금 전고점을 다 넘었다. 이야, 이제 진짜 위에는 세력 마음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떤 분들은 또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잠깐만, 내가 알고 있던 HLB 가격하고 좀 다른데 나는 분명 20만원대까지 봤단 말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그죠? 유상증자랑 무상증자를 굉장히 많이 반복했잖아요. HLB 같은 경우. 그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이런 차트 모양 보고 계신 분도 있고, 자, 차트 환경 설정 가셔가지고 자, 여기 자세히 보시면 수정주가라고 했어요. 이 수정주가를 만약에 적용하지 않는다면, 그렇죠. 21만 3천원까지 갔던 이 영광스러운 요 차트 자리 다시 한번 돌파하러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죠? 특히나 지금 한번 올라와주고 눌려주고 다시 한번 올라와주고 다시 한번 쭉 빠져주고 지금 이 어깨 구간까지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어요. 하지만 뭐다? 아직 제대로 된 어깨 14만원, 14만원 구간까지 아직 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단기적으로 요 10만원대 구간 매물대 잘 소화해준다면 다시 한번 13만원, 14만원까지 돌파해주면서 올라갈 수가 있을 텐데요. 그런데 제가 계속해서 올라간다, 올라간다라고 말하니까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좀 흥분된 모습을 가지고 계시는데, 자, 우리가 이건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다? 지금 과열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실렸는데 지금부터는 올라가는데 점점 거래량이 줄고 있습니다. 즉 거래량이 올라가면 줄고 있다. 세력 돈으로 밀어 올리고 있다라는 거고, 얼마든지 투매 일어난다면 이렇게 거래량 없는 매물대가 적은 구간들 같은 경우는 미친 폭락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철저하게 적당히 먹으면서 가시길 말씀드리면서, 그래서 우리가 평단가 조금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적당히 먹으시면서 가셔야 나중에 본전 왔을 때 패닉을 안 겪으세요. 심리적으로. 그죠? 물론 굉장히 평단가가 아래다, 제가 처음 말씀드린 그 구간에 잘 잡고 아직까지 들고 계신다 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은 여유 있게 조금은 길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선 13만원, 14만원까지 요 어깨 라인까지 다시 한번 터치해주고 여기 매물대까지 다시 한번 소화한다면 다시 한번 20만원, 21만원 역사적인 신고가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겠죠. 이게 정말 꿈 같은 소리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얼마 전에 어떤 종목이 있었죠? 엔캠 보세요. 자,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엔캠 때도 제가 정확하게 가격 전부 다 예측해드렸어요. 방금 말씀드린 똑같이 엘리엇 파동 적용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몇 퍼센트 올랐다? 무려 150%가 올랐다. 즉 1파동이 굉장히 큽니다. 상승 파동이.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 2파동 같은 경우는 25만원까지는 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고, 자, 25만원까지 너끈히 가준 모습입니다. 자, 어떤 분도 그렇게 말씀하시죠? 야, 꼭대기 맞추지도 못했는데 네가 뭘 맞춰?
자, 여러분, 저는 꼭대기를 맞추는 사람이 아닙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 중간쯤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 팔아라라고 말씀 다 드리잖아요. 그죠? 결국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가격도 이하로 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요런 가격대 충분히 사서 요 가격대 요렇게 중간만 드셔도 여러분들 부자 되는데 아무런 지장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꼭대기 꼭지점은요, 세력이 결정하는 겁니다. 세력이. 이 바닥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처음 거래가 붙었을 때 두 번째 파동, 세 번째 파동이 충분히 그 목표가에 왔을 때부터는 조심하라라고 많이 말씀드립니다. 그죠? 이때부터는 제가 조심하라라고 말씀 많이 드렸어요. 이 구간은 어떤 구간이다? 장중에 막 수억 원씩 단타 치시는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스캘퍼들. 그런 정말 몇 안 되는 스캘퍼들이 이런 곳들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이런 고가권에서 그렇게 리스크 지면서 매매하시는 분들께는 이런 부분의 수익 다 드리자고요. 그죠? 저희는 안전하게 편안하게 이런 구간 먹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HLB도 마찬가지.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 안전하게 한번 드셨고 다시 한번 또 안전하게 먹을 구간 또 나오고 있거든요. 수급도 잠깐 보실게요. 수급도 보시면요. 지금 개인 쪽에서 120만 주 정리하고 외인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다. 자, 한번 정리했죠? 얼마 전에 살짝 정리하고 다시 한번 또 들어왔다는 거. 더군다나 연기금 이 고점인데도 계속해서 사고 있습니다. 사모펀드도 마찬가지. 즉 추가적인 매수세 계속되고 있고 지금 공매도가 없어요. 지금 공매도가 정확히 말하면 완전히 없는 건 아니지만 한시적으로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이때다 싶어가지고 지금 적어도 6월 다시 한번 정부 쪽에서 연장한다면 지금 9월까지 3분기까지 연장한다는 소리도 있는데 어쨌든 최소한 6월까지는 미친 듯이 지금 의학 관련된 주식들을 올릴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시장 환경이 만들어졌을 때, 너무나 좋은 대박 재료 만들어졌을 때 방해할 요소가 없지 않겠습니까? 충분히 길게 잘 드시면서 잘 적극적으로 대응해 나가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좀 대응이 어렵다, 그때그때 조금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세력이 기본적인 평단가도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조금 비중실을 타이밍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